오늘은 남용인 아이씨 개통 이후 실제 동선을 직접 주행하면서 원삼과 SK하이닉스 원삼 캠퍼스 주변 분위기를 임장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로 듣는 접근성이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같이 보시죠. 지금 남용인 아이씨에서 나와서 SK하이닉스 원삼 캠퍼스 방향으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이동 중인 도로는 지방도 삼백십팔 번 도로 이원로인데요. 이 구간은 원삼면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육 차선 도로로 원삼면의 발전을 또 한번 체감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대형 공사 현장이 바로 SK하이닉스 첫 번째 팹 건설 현장입니다. 남용인 아이씨에서 나오면 바로 보이는데요. 직접 보시면 얼마나 가까운지 체감이 됩니다. 수십 대의 크레인을 세워놓고 분주하게 건설 중이고 벌써 오 층 이상 올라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팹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생산 거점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같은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대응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준공 목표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 오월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원삼 캠퍼스를 총 사 기 팹 규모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첫 번째 팹의 절반만 건설 중이며 순차적으로 준공하여 생산 capa를 크게 늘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 팹 뒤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흔히 말하는 미니팹입니다. 이 미니팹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또 다른 양산 공장이 아니라 국가 주도로 조성되는 양산 연계형 테스트베드 시설입니다. 국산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이 실제 양산 환경과 거의 동일한 조건에서 성능을 검증할 수 있도록 만든 시설입니다. 지금부터는 원삼면의 신축 상가나 건물들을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신축 상가는 대지가 사백 평이 넘고 연면적은 이백 평이 넘는 큰 규모의 신축입니다. 공사 인력을 위한 신축 원룸 수요는 원룸 건물을 통째로 임차하고자 하는 수요가 늘고 있고 풀옵션 기준으로 호실당 백십만 원을 넘어가고 있을 정도로 수요가 많습니다. 확실히 최근에는 임차 수요가 많이 늘고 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공사 인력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들의 크고 작은 협력사들까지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력사들의 규모가 상당해서 신축 건물만 나오면 통째로 임차하려는 수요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만 이런 주거 사무 수요에 비해 신축 건물 공급도 부족하지만 특히 신축 건물마다 주차면이 충분하지 않아서 벌써부터 주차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신축 건물들이 있는 지역은 원삼 면내가 아닌 반도체 클러스터 협력화단지의 북서쪽 지역입니다. 기존에는 원삼면에서도 변두리 지역이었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오히려 협력단지와 가깝고 기존의 건축물들이 많이 없어서 더욱 발전 속도가 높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일 층 근생 건물도 상당히 규모가 커 보이는데요. 이렇게 큰 면적의 건물들이 이곳에 집중되는 이유는 바로 앞 도로까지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로 수용되었고 이 지역은 구도심과 달리 기존 건축물이 많이 없던 농지나 임야였기 때문에 가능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현재 원삼면의 신축 건물 중 가장 큰 규모의 건물인데요. 연면적 천오백 평의 삼 층 상가와 사무실 용도의 건물로 원삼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규모입니다.
원삼이 아직도 시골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준공된 후에 도시화가 멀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현재 영상에서 보여지는 신축 건물들의 상황은 보이는 그대로 보시면 되고 이런 흐름을 읽고 투자 판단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문수산 터널 지나서 다시 남용인 아이씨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직접 주행해보시면 예전 동선 대비 이동 시간이 꽤 줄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남용인 아이씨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방향으로 오다 보면 바로 만나게 되는 곳이 원삼 일반산업단지입니다. 이 안쪽에 보이는 공사 현장이 도쿄일렉트론 코리아 공사 현장입니다. 도쿄일렉트론 코리아는 일본 도쿄일렉트론 그룹의 한국 법인으로 반도체 전공정 장비 분야에서 세계 최상위권 업체입니다. 특히 식각, 증착, 세정 장비 쪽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모두 핵심적으로 사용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원삼에 공장을 짓는다는 건 단순한 창고나 조립시설이 아니라 하이닉스 원삼 캠퍼스를 전제로 한 기술장비 대응 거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쪽에 보이는 곳이 에스티아이입니다. 에스티아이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용 장비, 특히 케미컬 공급 시스템으로 잘 알려진 국내 업체입니다. 원삼 일반 산업단지를 나와서 지방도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자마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원삼 캠퍼스 진입을 위해 새로 조성된 도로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왕복 사 차선 규모로 조성된 구간이고 이 도로를 이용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캠퍼스로 바로 연결되게 됩니다. 오늘 임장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용인반도체클러스터 인근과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사 현장에 대한 임장 영상을 계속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